자, 오늘은 체인바운티와 뉴턴 프로토콜에 대한 대응하는 방법과 목표가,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의 투자 전략, 어떤 코인으로 단타를 하면 좋을지까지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이 체인바운티에 대해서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볼 건데, 자, 이 체인바운티를 보실 때, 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자, 그리고 체인바운티와 다른 코인들과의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자, 일단 최근 들어서 급등하고 있던, 자, 한 번씩 펌핑이 나왔었던 피르마체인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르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 우리가 10분봉으로 한번 쭉 흐름을 좀 당겨서 보게 되면 어떤가요? 자, 한 번에 급등이라는 게 만들어졌을 때, 자, 이건 10분봉인데 한 차례 큰 급등이 나온 이후로 쭉 빠져버렸죠. 자, 그리고 한 번에 급등한 이후로 쭉 빠져버립니다. 이 한 번에 급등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10분 만에 한 번에 이렇게 20%를 올렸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이. 이런 경우는 보통 어떻게 되는 거냐면 세력들이 시장가로 풀매수를 한 다음에 밑으로 한 번에 매수세도 들어오지 않고 그 다음부터 쭉 바닥까지 떨어뜨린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들에 대한 매물이라는 게 사실 상대적으로 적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체인바운티는 이제 뭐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는 파동 자체가 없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엑시인피니티는 어때요? 정말 어떻게 보면 제대로 된 파동을 보여주게 되면서 상승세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100% 이상씩도 급등이 나와줬었고 개인들도 많이 매매를 했던, 투자를 했던, 개인들이 많이 트레이딩을 했던, 자, 이런 코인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개인들의 매물이 상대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피르마체인이나 이런 코인들에 비해서는 엑시인피니티라든지 체인바운티도 보시면 어떤가요? 자, 이런 것들도 똑같이 앞에서 움직였을 때 이런 좀 차트가 무빙 자체가 정말 더럽게 움직였지만 이런 파동 자체가 만들어지는 만큼 개인들의 매물이라는 게 상대적으로 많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보시면 지금 1월 초에 급등했을 당시에 지금 이 엄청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급등이 나와준 거잖아요. 근데 현재 거래량을 보시면 어떤가요? 반토막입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보셨을 때 여기서 앞으로 더 크게 급등을 하기 위해서는 이 앞에서 터졌던 거래량만큼 최소한의 앞에서 터졌던 거래량과 거래대금만큼은 한 번 더 터져줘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터져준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위쪽에 매물들을 받아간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이쪽에도 개인들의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피르마체인 같은 경우에는 올렸다 빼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물릴 시간도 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체인바운티는 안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 위쪽 매물까지 받아간다는 생각으로 세력들이 개인의 물량을 받아가고 그 다음부터 이런 강세를 보이기 위해서는 거래대금, 거래량이 이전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줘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러기 위한 첫 번째 조건으로는 뭐냐면 지금 올라갔다가 바로 빠질 게 아니라 적어도 이제 내일 아침까지는 계속 유지를 해주면서 거래량이라는 게 조금씩 올라와 줘야 돼요. 적어도 한 절반 정도의 거래량만큼은 계속 유지를 잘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일 수 있게 돼요. 마찬가지로 이전에도 보시게 되시면 4시간 봉 흐름으로 보셨을 때도 어떤가요? 자, 이 빨간색 선 보이시죠? 이 빨간색 선이 뭐냐면 바로 이 빨간색 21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대한 패턴들로 봤을 때는 급등을 한 차례 시키고 나서 급락을 보인 다음에 21선 타고 급등, 21선 타고 급등하는 흐름들, 이런 패턴들이 계속 지속되어 왔잖아요. 그러면 이런 패턴들은 현재까지 와서도 똑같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차례 급등하고 나서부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런 상승 파동이라는 게 지속되는 게 아니라 이것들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한 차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런 21선이 올라오는 구간들 안에서 지지를 해주고 한 차례 더 급반등이 나오는지 우리는 이걸 먼저 체크하고 봐야 돼요. 근데 지금 빨간색 선이 어디에 있죠? 바닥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이 구간을 계속 새벽 시간대까지 이렇게 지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빨간색 선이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고 현재까지도 강하게 지지해준다면 한 차례 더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겠구나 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장기 이평선 파란색 라인들 보이시죠? 자, 이 장기 이평선 라인은 얼마냐면 바로 200일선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급락을 한 차례 보인 이후로 보시게 되시면 급락을 쭉 이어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강하게 급반등한 코인들은요, 보시다시피 이런 장기 이평선, 4시간 봉상 장기 이평선 라인들 돌파하고 크게 급등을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자, 솜니아, 자, 어저께 급등이 나왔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땠나요? 이 장기 이평선 라인들이 이탈하고 나서 저항 맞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돌파하면서 큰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을 노릴 때는 계속 하락하는 걸 계속 지켜보게 되면서 이 장기 이평선 라인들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보게 되고, 돌파를 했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 나간다면 이 정도 수익은 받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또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있는 코인이 또 하나 있죠. 그 코인이 뭐 지토도 해당이 되겠지만 지토보다는 엔소가 또 많이 급등을 했었던 부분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게 되시면 지금 25일날 급등하고 나서 한 4일째 계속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 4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아직 이평선, 바닥에 있는 이평선까지는 한참 많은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은 1시간 봉으로 흐름으로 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시는데, 아까 접근을 했던 방법들은 뭐냐면 장기 이평선 라인들을 돌파하면서 급등을 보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현 시점에서 지금 빨간색 라인들 있죠. 예, 어떻게 보면 현 시점에서는 장기 이평선 라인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단기 이평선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타점을 노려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런 빨간색 라인들 21선 구간들 있죠. 그래서 바닥을 횡보를 하다가 이 빨간색 라인들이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려오는 시점 안에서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해 나간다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한 5에서 10% 정도는 짧게 짧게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하나의 수익을 볼 수 있는 하나의 관점이라는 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엔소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더 돌파하는 시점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이게 적은 수익이긴 하지만 확실하게 수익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매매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짧게 짧게 매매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4%, 뭐 하루에도 못하면 이제 엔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못해도 10에서 15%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이 만들어졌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세요. 헤이 엘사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상승폭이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오히려 바닥을 횡보하는 흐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매매 방법과는 좀 다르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시면 자, 노미나 같은 경우도 어제 잠깐 반등을 보여줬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나서 현 시점에서 4시간 봉 흐름으로 봤을 때 자, 이 빨간색 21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내려왔죠. 그래서 노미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접근을 하면 되냐면 15.58원 있죠. 자, 요 자리들. 자, 이 자리 찍고 다시 회복해주면서 돌파할 때 매수를 한다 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다시 한번 더 강세를 보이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 다 제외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타점이 왔을 때를 기다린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미나 꼭 체크하고 관심 갖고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꼭 보시기 바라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 노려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점 오면 제가 구독자방에서 같이 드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프로젝트 코인이라 해가지고 카이트 240원 정도까지 올라갔었잖아요. 지금 현재 이제 한 70%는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어저께 또 노미나 한 차례 들어갔었잖아요. 예, 프로젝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크게 크게 수익을 보려고 들어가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런 짧게 짧게 끝내는 노미나 같은 경우 이것도 어저께 한 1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런 코인들은 매일매일 아침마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자방 꼭 체크하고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구독자방은 보시면 이제 이런 구독자방의 카이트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자세하게 올려드렸었는데 실제 세력들에 대한 흐름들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대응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혹여나 여러분들이 걱정되시는 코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은 여기 고정 댓글란에 여기 링크 보이시죠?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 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실시간 소통방 입장 눌러주시면 제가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저희 구독자방 바로 보이실 거고, 궁금하시거나 걱정되시는 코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자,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 어떻게 보면 현재 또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조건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인데, 현 시점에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까지, 자, 오늘 영상이 좀 많이 길어지고 있는데 체인바운티에 대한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까지, 그리고 대응하는 방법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뉴턴 프로토콜은 다음 시간에, 그리고 추가적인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은 노미나만 체크하고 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들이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 내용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영상 꼭 체크해서 보시기 바라고 빠르게 한번 알아볼게요. 자, 현 시점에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분봉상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제가 내일 아침까지는 계속 지켜봐야 되고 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들은 이것들도 결국에는 매물에 해당이 돼요. 그렇잖아요. 거래량 상당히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들, 이 하단이 바로 42원 정도가 돼요. 40원에서 42원 정도가. 이 구간을 보는 이유는 뭐냐면 앞에서 이만큼의 거래대금이라는 게 계속 터졌던 만큼 이 구간은 매물이 많은 구간들입니다. 매물이 많은 구간의 단점이 뭘까요? 박스권을 이탈하게 되었을 때는 투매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투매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량이 던져지는 거니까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노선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구간은 바로 40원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매물들을 또 소화를 하고 이 급등을 하게 되었을 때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자, 그 다음에 봐야 되는 것은 앞에서 터졌던 흐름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매물대를 보고 저항 구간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보시게 되시면, 자, 투매라는 것, 자, 지지라인 이탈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투매가 나오고 급반등이 나오죠. 투매가 나오고 급반등이 나오는 것이에요. 그쵸? 투매가 나오는 구간들은 상대적으로 매물이 없는 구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자, 어떻게 보면 급락이라는 게 계속 이어졌기 때문에 실제로 현재 45원에서 50원 구간들까지는 상대적으로 매물이 없는 위치들이에요. 그냥 결론만 두고 말씀드렸을 때는 50원 구간과 55원 구간이 강한 저항 구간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현 위치에서 50원 구간들을 재돌파를 하고 안착을 해준다 하더라도 현재 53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53원과 55원 구간이 강한 저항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1차, 2차, 3차로 해가지고 분할 매도 하시는 걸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이 구간 돌파할 때 체인바운티 개별 이슈가 터지게 된다 라고 했을 때는 70원 이상도 급등을 보여주겠지만, 앞서서 현재까지는 아직까지 이 거래대금이라는 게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추가적인 상승세를 나왔을 때 영상에서도 실시간으로 좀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